헝그리앱TV.
신작 애니메이션 좀비덤이 퍼즐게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바로 좀비덤 젤리인데요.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좀비덤 젤리는 케이비에스 일 티비를 통해 방영되고 있는 신작 애니메이션 좀비덤의 아이피를 활용해 개발한 쓰리 매치 퍼즐 모바일 게임인데요. 같은 색의 블록을 모으는 퍼즐 게임의 기본 재미에 다양한 미션을 부여해 흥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원작 좀비덤의 배경에 등장하는 캐릭터와 사운드, 슬랩스틱 코미디의 재미를 그대로 게임 속에서 구현해 마치 한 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을 살리면서도 블록을 파괴하거나 한 번에 없애는 다양한 부스터 아이템을 통해 게임 특유의 박진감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새롭고 다양한 미션, 그리고 어려운 레벨을 도와주는 다양한 부스터와 아이템들, 그리고 간단하지, 간단한 규칙이지만 어, 마스터하기 쉽지 않은 매력적인 퍼즐 게임입니다.
특히 좀비덤 젤리는 원작 애니메이션 좀비덤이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에서 출시돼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글로벌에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글로벌로 누구나 재미있게 즐기는 퍼즐 게임, 쓰리매치 퍼즐 게임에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좀비덤 젤리는 원작 좀비덤의 재미를 최대한 살려 향후 천 스테이지 이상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기 애니메이션 좀비덤의 아이피를 활용해 퍼즐게임의 다채로운 재미를 즐길 수 있는 좀비덤 젤리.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